이번에는 개인 자료 목록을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소스를 가져와서 위에다가 요 프로그램 안에다가 넣는 방법들은 이 소스 관리 추가하는 방법을 영상을 올렸고요. 지금 어떤 게 좀 문제가 되냐면, 우리가 개인 자료라고 하는 거를 봤을 때 지금 모의고사처럼 미리 정해놓은 하나의 틀 안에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 소스가 자동으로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참, 참, 참 좋겠죠. 그러니까 외부 지문 같은 경우에서는 타이핑을 쳐서 이쪽에다 영어를 넣고 이쪽에다 한글을 넣어서 저희가 이 기능들을 쓰게 될 건데, 그거는 계속해서 반복 작업을 좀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 기존에 있었던 것들은 새로운 것들을 넣게 되면 그냥 지워져 버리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다른 번호를 선택을 한다라고 해도 다시 그 전 번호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자료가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외부 지문도 이런 식으로 좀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게 목록 관리에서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제일 먼저 할 거는, 자, 여기 우선 큰 틀을 보면 개인 자료라고 하는 것에 어떤 이름을 찾아서 영어하고 한글을 여기다가 써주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목록이라고 하는 것에 요 파일의 이름에 관련된 목록이 먼저 존재를 해야 되고, 그 목록에 맞는 소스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조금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할 거는 요 다운받으신 폴더 안에 소스 업로드용 파일이 있을 거예요. 얘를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었던 요 개인자료 행신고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우선 요 목록 이름 영어 한글, 이쪽은 영어를 넣는 것, 한글을 넣는 것이고, 이쪽에는 목록에 이름을 쓰게 되는 곳입니다. 여기는 뭐 크게 신경 쓰실 건 없고, 이쪽, 자, 여기서 개인 자료라고 하는 것은 요 글자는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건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쓰는 죄송해요. 개인 자료를 <laughs> 무조건 써야 됩니다. 이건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잘못 얘기했네요. 자, 이거는 개인 자료라고 하는 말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소스이기 때문에 소스는 두 개를 합친 거를 쓰는 겁니다. 두 개를 합친 것. 여기에 있는 글자만 쓰는 거는 목록이고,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목록 이름, 즉 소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만약에 이름이 조금 불편하시면 소스라고 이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요 위에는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가져올 거는 A열의 두 번째 행부터 A, B, C 세 개 열의 값만 가져올 거거든요. 뒤로 쭉 해서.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개인 자료가 있고, 남아있는 부분은 원하시는 글자로 바꾸시면 됩니다. 여기에 원하시는 글자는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없다라고 치면, 아무것도 없다라고 했을 때 개인 자료를 쓰시고 그 다음에 원하시는 것. 근데 이때 조심할 건 스페이스바로 간격을 띈다던가 아래바를 쓴다던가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바로 붙여서 써주세요. 그래서 같은 경우는 이제 행신고 1, 외부 지문 1 뭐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외부 지문이 한 2개 정도 있어서 요거를 밑에다가 또 쓸 때는 또 개인 자료 이렇게 쓰실 수도 있지만, 여기는 그냥 클릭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C 복사, 밑에 클릭하고 컨트롤 V 붙여넣기. 여기 돌아가는 거는 자판 왼쪽 위에 이 키보드 위쪽에 ESC 키를 누르면 됩니다. 사라졌죠. 그리고 여기를 더블 클릭하거나 깜빡이죠. 아니면 요 클릭하고 위쪽에다가 여기서 깜빡이죠. 2를 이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숫자가 좀 많다. 그리고 일관되다. 외부 지문이 1, 2, 3, 4, 5까지 있다. 그러면은 얘를 클릭하고 여기에 십자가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얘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쭉 당기시면 5까지 마지막에 있는 숫자가 차례대로 됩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당기셔도 되고, 자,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요. 자, 이 부분은 이렇게 만들었다고 치고 오른쪽에서 넣을 때 조금 조심할 게 있습니다. 하나는 숫자를 넣어볼게요. 그리고 하나는 글자를 넣어볼게요. 아무거나 넣을게요. 이렇게. 자, 위에는 숫자만 넣고 밑에는 글자를 넣습니다. 자, 얘는 저장을 하셔도 되고, 소스 업로드용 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걸 한번 올리고 나중에 혹시 우리가 뭔가 잘못했을 때 이걸 수정을 해야 되겠죠. 그럼 수정을 하고 다시 올리면 그 수정된 내용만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저장을 그냥 누르는 것도 참 좋은데, 이 부분은 소스 업로드용 파일로 좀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찾아보기, 원하는 곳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은 아무데나 저장해도 괜찮습니다. 뭐 D에다가 하셔서 여기에 소스 업로드용 폴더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만드냐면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새 폴더를 누르고 여기에다가 어떤 이름을 이렇게 쓰시면 엔터 누르시면 폴더 만들어졌죠. 거기 안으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여기에다가 그냥 저장을 눌러도 됩니다. 아니면은 바탕화면 같은 데다가 만드셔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 곳에다가 원하시는 어딘가에다가 여기 폴더 하나 만드시고요. 그리고 얘는 이름을 좀 붙여주면 좋겠죠. 25년 1학기 행신고 1 외부 지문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얘는 우선은 필요 없습니다. 우선 닫지 마시고요. 잠깐 좀 볼 게 있어서. 그러면 소스는 만들었는데 이 프로그램 안에다가 넣지는 않았죠. 우선 넣습니다. 자, 소스 관리를 눌러주시고, 자, 뭔가 버튼들이 좀 잘 안 보일 건데 마우스 휠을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버튼이 이렇게 보이죠? 불러오기, 엑셀 파일. 우리가 저장한 것은 어디 있었냐면 아까 제가 D 드라이브에 소스 업로드용 폴더, 자신이 저장했던 그 파일을 찾아갑니다. 선택, 열기. 그러면 5개 항목 추가. 아까 우리가 몇 개를 만들었냐면 5개를 만들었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닫아주시고 여기에서는 이제 소스는 다 업로드가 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 지금 5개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들. 나중에 사실은 이쪽에서 그 파일을 다시 올리셔도 되고 이쪽에서 수정을 해도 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거에서 이렇게 수정을 하셔도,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요 안에서도 수정이 됩니다. 근데 나중에 이게 양이 많으면 한 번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꼭 말씀드린 거였고, 자, 소스는 다 만들어서 업로드를 했는데 이 소스를 가져올 때 요 개인 자료랑 뒤에 있는 글자를 합쳐서 얘랑 해당되는 걸 가져온다라고 했잖아요. 아직 목록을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목록을 관리해서 만들게요. 이쪽은 나중에 정리를 제가 해서 좀 보기 편하게 만들 겁니다. 이퀄 11이라는 숫자를 한번 눌러주세요. 자, 마우스를 위로 살짝 올려보겠습니다. 개인 자료라고 하는 옆에 있는 글자와 얘가 지금 같죠? 근데 좀 차이점은 아까 만들었던 거와 차이점은 여기는 개인 자료라는 이름을 소스에는 쓰지만 여기에서는 개인 자료를 쓰면 안 됩니다. 개인 자료를 쓰면 요게 소스를 찾을 때 개인 자료, 개인 자료 중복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개인 자료 글자를 빼고 나머지 이름을 써주면 돼요. 여기 있는 나머지. 자, 개인 자료 옆에 뭐가 있었냐면 행신고 1 외부지문 1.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요걸 드래그하던 아니면 더블 클릭한 상태에서 얘를 드래그하던, 자, 복사하고 컨트롤 C. 요쪽에 이름 바꾸면 되겠죠. 자, 컨트롤 L을 눌러서 컨트롤 V 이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니까 항목을 추가하시고 반복된 거라면 여기에 다시 컨트롤 V를 눌러서 끝에서 2로 바꾸시는 과정을 해도 되고요. 이게 조금 다른 이름으로 되어 있다면 하나씩 선택해서 그 이름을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는 겁니다. 항목 추가 3, 항목 추가 4, 항목 추가 5, 저장.
확인. 자, 그리고 닫기. 자, 여기에 지금 개인 자료가 목록이 안 바뀌죠. 항상 F5로 새로 고침으로 바꿔줍니다. 자, 개인 자료. 자, 행신고 1 됐죠? 행신고 2 나오죠? 행신고 3, 행신고 4, 행신고 5 이렇게 해서 문제없이 잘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기 소스라고 하는 부분을 잠깐 가볼게요. 여기에 원래 제가 교과서 자료를 넣어놨는데 교과서 지금 1과에 능률민 1과 걸 넣어놨는데 아무리 바꿔도 안 나오죠. 자, 우리가 지금 했던 과정을 다시 검토를 한번 해보죠. 소스로 가보면 교과서, 교과서, 공통영어원, 공통영어원, 능률민, 능률민, 1과, 1과 빠졌죠. 자, 1과라는 이름이 없어서 안 나오는 거예요. 자, 얘를 선택하시고 여기에 1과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확인 바뀌었죠. 얘도 요 사이에 1과, 그래서 요거는 그냥 1과라는 글자를 복사해서 계속 쓸 거니까 업데이트, 얘도 1과 업데이트, 얘도 1과 업데이트. 자, 그리고 닫기. 교과서 바뀌죠. 얘는 목록은 업데이트를 해야지 F5를 눌러야지만 바뀌지만 얘는 그냥 바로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아까는 안 나왔던 것들이 나오죠. 자, 그래서 요 목록에 나와 있었던 요 소스에 나와 있었던 요 이름이 여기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을 합쳤을 때 이름하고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온 것들은 지금 요 과정에 있었던 거를 그대로 똑같이 붙여줘야 돼요. 나중에 교과서에 있었던 것들을 뭔가 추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교과서 공통영어원 그리고 능률민 2과 그리고 본문 2, 지금 나와 있었던 요 순서를 그대로 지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이런 걸로 해서 쭉 넣어서 소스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엎어서 다시 넣어주게 되면 요 과정들이 쭉 나오게 될 거예요. 지금 EBS에서 보면 뭐 스툭라이트 17년 몇 년 몇 강 이런 게 있는데 똑같습니다. 얘도 지금 나와 있는 부분에서 EBS 스툭라이트 2022년 뭐 14강 그리고 번호는 지금 번호는 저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 아, 숫자 공자가 안 붙네요. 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0월, 03월, 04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analysis나 practice, 뭐 게이트웨이 뭐 이런 것들 있죠. 요 나와 있었던 거를 똑같이 뭐 1번 이렇게 만들고 영어 한글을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게 완벽하게 적용이 될 겁니다.